자, 이거는 너무 많이 풀어본 문제인데 공부를 제발 많이 좀 하세요. 알겠죠? 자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무한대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-3bn이 2다. 이때 이렇게 뭐 다른 복잡한 식을 풀어라. 이 수열을 재정의를 하세요. 이럴 때는. 자, 이걸 cn이라 한번 봅시다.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cn이 지금 뭐 2로 간다는 얘기고, 이 무한대랑 이 숫자로 수렴하는 애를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냐면, 이 두 말은 뭘 알려주는 거냐면요. 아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분의 cn은 0이구나. 이걸 얘기해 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 자, 그럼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냐? 이 bn을 없애야 된다는 얘기예요. cn으로 다 바꾸자고요. 그럼 이 관계식이 지금 cn이 an-3bn이라 했는데 3bn을 내가 표현해 보려니까 an-cn 이렇게 되네. 그럼 뭐야? bn은 3분의 an-cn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. 그럼 이 limit 쌤이 다른 방법으로 표현해 볼게요. an과 cn으로만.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그대로 있을 거고요. bn 대신에 이걸 넣을 거야. 그러니까 3분의 1 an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cn 이렇게 쓸게요. 그 다음 위에는 3an 있었고, 그 다음에 3분의 2 an, 그 다음에 3분의 2 cn 이렇게 써지겠죠. 그럼 이 상태에서 an을 다 나누라고. An 나누게 되면 얘 어떻게 되냐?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는 1 되겠죠? 그 다음에 3분의 1 되겠죠? 그 다음에 여기는 3분의 1 an분의 cn이 0으로 가기 때문에 사실 쓰나 마나예요. 뭐 3분의 1 an분의 c 쓰시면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는 3 되겠죠? 3분의 2 되겠죠? 얘는 결론적으로 0이 될 거라고. 그럼 뭐야? 1 더하기 3분의 1분의 3 더하기 3분의 2가 답이란 얘기죠. 아래 위로 3 곱하셔서 답 찾으면 되겠네요. 지금 이 공부를 제대로 안 하고 있다는 거야. 이건 이 문제도 모를 수가 없어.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. 제발 반성 좀 하세요.